네, 안녕하세요. 전자공학과 범진욱입니다. 우리 연구실은 Microelectronics Lab이라고 해서 MiLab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 연구실은 그 졸업생들의 밝은 미래와 또 연구실, 우리나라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연구실입니다. 석박사 연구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연구 분야는 고속 입출력 회로와 센서 회로 등이 있습니다. 그 연구실에 진학하는 학생에 대해서는 다른 연구실과 마찬가지로 등록금과 인센티브, 국내외 학회 참석을 지원하게 됩니다. 우리 연구실에 대해서 궁금한 학생들은 저나 우리 연구실에 또 학생들이 여러 있으니 방문해서 궁금한 점에 대해서 문의를 하면 되겠고, 방 주소는 815 독립할 때 R815에 있습니다. 우리 연구실의 졸업생이 대강 100명 정도 되는데요. 대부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전자에 많이 취업했습니다. 반도체 연구실이다 보니 반도체 회사에 많이 취업했고, 이 중에 최근에 벤처기업을 하는 친구들이 이제 많이 생겼는데요. 벤처기업을 하는 졸업생들이 연구실에 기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연구 분야는 high-speed IC 분야가 있는데요. High-speed IC는 고속으로 신호를 주고받고 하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우리 연구실에서 high-speed IC에 대해서 오랫동안 연구를 해와서 좋은 결과가 많은데, 그 high-speed IC는 0과 1의 디지털 신호를 빠른 속도로 보내는 것으로서 속도는 보통 10gbps와 그 이상의 신호를 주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형태의 transceiver, transmitter와 receiver를 만들고 있고요. 우리 연구실에서 특별히 잘한 일은 그 신호를 전달하는 데 있어서 clock을 항상 보내야 되는데 그거 없이 신호를 잘 전달할 수 있는 reference CDR, Clock and Data Recovery라고 하는 회로를 잘 만들어서 이 연구 결과로 최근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하는 내용 중에 센서 회로가 있는데요. 센서 회로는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 이미지 센서 분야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미지 센서는 핸드폰 카메라로 이제 쉽게 설명될 수 있는데요. 이미 개발된 제품입니다만 우리 연구실에서는 기존의 제품의 기술적인 성능을 개선해서 다른 성능을 개선하려는 노력을 하고 그 노력으로 빠른 이미지 센서 또는 전력을 조금 소모하는 이미지 센서 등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연구실 생활은 여러 학생들이 원하는 바를 다 구현할 수 있도록 항상 즐겁게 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제 사회생활, 회사에 가서 취업하거나 여러 생활하는 데 있어서 연구실에서 했던 활동들이 도움이 됩니다. 공부뿐만 아니라 다른 학생들과 어떻게 교류하고 하는 내용이 도움이 돼서 그런 내용에서도 노력하고 있으며, 여러분들이 석박사 과정을 하는 기간이 여러분에게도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런 시기가 여러분 시간 쓴 만큼 그 혜택이 여러분들에게 꼭 돌아가도록 그 연구실에서 좋은 연구 결과를 많이 내고 있으며 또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는 학생은 연락을 하고 진학을 고려해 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